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박사 댄스TV의 이효연입니다. 오늘은 친절한 이박사의 AS 시간이에요. AS. 자, 그게 뭐냐면 지난번에 밴드를 이용해서 홀드를 장시간 유지하는 방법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댓글에 선생님 이거를 목에 착용했더니 숨쉬기가 곤란했어요. 그래서 이걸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길래 그랬을까 싶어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조금 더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이걸 만약에 목에 걸었을 때는 이렇게 뒤에서 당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옆으로 착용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팔이 이렇게 뒤로 빠지면 안 되죠. 이러면 큰일 나죠. 앞쪽에 유지하게. 그래서 만약에 이게 조금 불편하거나 위험해 보여. 그러면 목에 걸지 마시고 절대 목에 걸지, 아직 요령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등 쪽에 걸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좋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직접 제가 각각 개개인적으로 얼굴을 뵙고 자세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주의. 그래서 목에 걸기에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어디에? 등에 걸어라. 등에. 등에 걸어서 한쪽으로 잡아당기게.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잡아당기게. 이렇게도 해보고 반대쪽으로도 해보고. 그 다음에 얘를 묶어서 이렇게 끝을 살짝 묶어서 이렇게 링으로 만들어요. 링으로 만들어서 양팔에 이렇게 걸어도 되죠. 양팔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으셔도 돼요. 이거는 홀드 양팔 바깥쪽으로 늘어나게. 힘의 방향을 느끼게 하는 착용법이죠. 이렇게 착용법. 그래서 우리가 그냥 맨손으로 홀드를 하고 운동을 하는 거하고 이런 기구를 이용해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기구를 이용해서 홀드를 하는 거하고는 약간의 느낌이 달라요. 그런데 이 기구의 착용법이나 이용함에 있어서 약간 불편함을 느끼거나 오히려 역효과가 있으면 안 좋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착용법 쉬운 거부터 단계적으로 이용해서 훈련을 하셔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불편함이 없으시도록 하시고, 혹시라도 저의 영상을 보시고 의문점이나 또는 불편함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뭐 모르는 거는 저도 할 수가 없으니까 아는 한도 내에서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AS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